더 센스 있고 더 간편하게. 디지털 신호는 나에게 맡겨라. 광주과학기술원 이흥노 교수팀의 연구 성과입니다. 아날로그에서 디지털 시대로. 자연적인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바꾸는 신호 처리 기술은 컴퓨터, 휴대폰은 물론 의료 및 군용 레이더 센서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며 인류의 생활을 크게 바꿔놓고 있습니다. 특히 신호를 아주 적은 양으로 압축하여 얻어낸 후 정보의 손실 없이 복구할 수 있는 새로운 신호 처리 방법인 압축 sensing 기술은 2007년 MIT 선정 떠오르는 10대 기술에 선정되었고 2012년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100대 IT 미래기술로 선정되는 등 신호처리 기술의 패러다임을 바꿀 신기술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신분야인 압축 sensing 분야에 부호이론을 적용함으로써 다중 sensing 분야의 흐름을 또 한 번 바꿀 획기적인 연구가 국내 연구팀에 의해 이뤄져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광주과학기술원 이흥노 연구팀인데요. 연구팀은 부호이론적 다중 압축 sensing 시스템의 성능 분석을 통해 미래 핵심 기술의 잠재력을 끌어올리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그렇다면 다중 압축 sensing, 과연 어떤 것이길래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걸까요? 다중 압축 sensing은 여러 데이터에 여러 번 수행하여 압축 sensing의 이득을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연구팀은 부호이론적 다중 압축 sensing 시스템을 통해 신호복원에 필요한 정보들의 수치를 기존의 강력한 이론인 부호이론의 관점으로 재해석해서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는데요.
첫째, 압축률을 높여 신호를 복원하는 순방향 문제를 잘 푸는 방법과 둘째, 제한된 여건에서 취득한 정보를 이용해 최대 유효 정보를 추출해내는 역방향 문제를 푸는 방법까지 최초로 개발한 것이랍니다. 순방향 문제는 어느 특정 데이터를 최대한 압축해 전송 효율을 높일 때 쓰이고요. 역방향 문제는 유효 자원이 부족한 환경에서 얻어낸 신호의 양이 제한되었더라도 원본과 거의 일치하게 신호를 찾아낼 수 있게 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러한 다중 압축 sensing 시스템은 주어진 정보들을 협력해서 복원하는 차세대 혁신 기술로서 세계적으로 그 적용 사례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의 활용과 파급 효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압축 sensing 기법을 이용해 신호의 획득과 압축을 동시에 진행함으로써 제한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압축 sensing 기법을 적용한 무선 센서 네트워크는 화재, 지진 등 자연적 신호를 감지하고 군 경보 시스템과 같은 다양한 응용 분야에 획기적인 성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또한 이 기술을 이용해 연구팀이 개발한 무선 BCI 시스템은 뇌신호 획득 과정을 쉽게 하여 일반인들은 물론 뇌질환 및 재활치료자들에게 획기적인 기술 혜택까지 줄 수 있을 것이라 하니 대단하죠? 기존 BCI 시스템에서는 뇌파 신호를 얻기 위해 젤을 전극과 두피 사이에 바르고 압력이 큰 부착물을 머리에 착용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흥노 연구팀이 개발한 방식은 젤을 사용하지 않고 건식 신호 측정을 사용하는데요. 뇌파를 측정하기 위해 간단한 모자 같은 장비를 머리에 쓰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편리한 방법을 얻게 된 이유가 바로 압축 sensing이라는 새로운 이론을 사용한 기술 덕분이랍니다.
또한 압축 sensing 이론은 분광기의 크기는 줄이고 해상도는 획기적으로 높이는 기술 개발에도 기여하는데요. 분광기는 물체에서 나오는 여러 파장의 빛을 측정해 그 정보를 스펙트럼이나 그래프 형태로 나타내는 장치입니다. 분광기는 마약 탐지, 오염 확인, 의약품 분석, 보석 감정 등 보안산업 전반에서 적용되는 기술이니 그 파급력 또한 상당하겠죠? 지금까지 살펴본 다중 압축 sensing 기반의 신호처리 방법은 그 파급 효과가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통신 네트워크, 센서 모니터링, 고해상도 광학기술, 인간과 컴퓨터의 뇌 연결 기술 등에서 기존의 한계점을 해결해준다고 합니다. 차세대 국가의 핵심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하니 디지털 강국 대한민국의 미래가 든든해집니다. 어떠세요? 광주과학기술원 이흥노 교수팀의 다중 압축 sensing 기반의 신호처리 방법이 열어갈 미래가 기대되시나요? 더 빠르고 편리한 디지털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연구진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으로 함께해 주세요.